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월 첫째 날입니다. 우리 주님의 따스한 은혜와 사랑이 가득 넘치는 복된 날이 되시고 또 예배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먼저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예수께서 가르치시는데 갈릴리 및 유대의 모든 마을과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 교사들이 둘러앉아 있었다. 주님의 능력이 함께 하심으로 예수께서는 병을 고치셨다. 그런데 사람들이 중풍병에 걸린 사람을 침상에 눕힌 채로 데려와서는 안으로 들여서 예수 앞에 놓으려 하였다. 그러나 무리 때문에 그를 안으로 들여놓을 길이 없어서 지붕으로 올라가서 기와를 벗겨 그 자리를 뚫고 그 병자를 침상에 누인 채 무리 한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렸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아멘. 절망의 끝자락에서 우리는 오직 예수님께 모든 희망을 두고 주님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주님께 희망을 거는 것이 최선이며 주님께 희망을 걸 때 주님은 우리를 춤추게 하실 것입니다. 문둥병 환자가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께 나왔던 것처럼 오늘의 이야기에서는 중풍병 환자가 지붕을 뚫어가면서까지 주님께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무 심한 중풍병에 걸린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혼자 거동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나와 자신의 내외적인 병을 고침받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인파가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에 건강한 몸을 가지고도 그 사람들을 다 뚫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은 불가능하였습니다. 억지로 비집고 들어갔다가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몽둥이 찜질을 당할 수도 있었고 자칫 잘못하다가는 깔려서 크게 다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게다가 이 사람은 방금 이야기했듯이 혼자서는 움직일 수조차 없는 심한 중풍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우연히 찾아온 이 기회를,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 기회를 얻을 수만 있다면 그는 어떤 대가라도 치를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행히 그에게는 자신을 불쌍히 여기고 자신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도와주려고 하는 믿음직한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친구들은 기꺼이 이 불쌍한 친구의 청을 들어주려고 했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이 중풍병자를 들것에 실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께로 도저히 나아갈 수 없게 되자 지붕으로 올라가서 남의 집 지붕을 뚫고 지붕을 통해 이 환자를 예수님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예수님에게 닿을 수만 있다면 이들에게는 지붕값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어떤 것이든지 지불할 각오가 되어 있었던 것이죠. 남의 지붕을 뚫어버리는 무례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오명을 기꺼이 감수할 각오도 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무례한 자신들을 보고 예수님이 버럭 화를 내시면서 쫓아내실지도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그것마저도 각오를 했습니다. 어쨌든 자신들의 불쌍한 이 중풍병에 걸린 친구가 예수님에게 닿을 수만 있다면, 예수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예수님께 사정을 아랠 수만 있다면 이들은 어떤 비난도 어떤 손해도 다 감당하고 치를 각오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중풍병 환자와 친구들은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바라보고 오직 예수님에게만 모든 소망을 걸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분명히 고쳐주실 것이다. 분명히 긍휼히 여겨주실 것이다. 불쌍히 여겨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갈급함과 기대와 믿음으로 지붕을 뚫었던 것이죠. 지붕을 뚫고 갑자기 자신의 앞에 내려온 이 중풍 환자를 예수님은 물끄러미 쳐다보셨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지붕을 뚫고 이 환자를 조심스럽게 내려놓고 있는 친구들도 한번 쳐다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이죠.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자, 이 말씀에서 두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하는 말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내 병이 나았다라고 하는 말씀보다 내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먼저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먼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붕을 뚫은 이들의 행동이 물론 집 주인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황당하고 무례한 행동이었겠습니까? 하지만 이들의 이러한 행동은 믿음에서 나온 절박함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어떤 믿음일까요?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이 나의 형편과 처지와 갈급함을 다 아실 것이다. 다 받아주실 것이다. 그분은 무언가 분명한 해답을, 해결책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스스로는 움직일 수조차 없는 자신을 고쳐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예수님의 선언, 즉 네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말씀에 비추어 보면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은 단순히 육신적인 중풍병만 고쳐주시기를 바라는 믿음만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은 이 병자는 자신의 중풍병보다 자신의 마음의 질병, 어떤 죄책감으로 인한 영혼의 질병의 문제를 주님께 가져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 마음과 영혼의 죄의 질병까지도 고쳐주실 것임을 믿고 나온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 문제를 지금 해결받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갈급함과 간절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은 바로 이러한 믿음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님은 반드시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일으켜 주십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나올 때 이와 같은 절박함, 간절함, 갈급함, 그리고 담대한 믿음으로 주님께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친구들의 믿음입니다. 이 중풍병 환자는 스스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고침을 받을 수 있었던 전적인 힘은 친구들의 헌신과 섬김, 희생이었습니다. 영혼이 병든 사람은 마치 이 중풍병 환자처럼 스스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올 수가 없습니다. 그때 필요한 사람이 영혼의 친구입니다. 누군가 그 사람을 대신하여 울어주고 기도해주고 복음을 전하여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영혼이 움직여질 수 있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를 예수님 앞으로 인도해 주어야 합니다. 사실 예수님을 믿고 있는 우리들을 보더라도요, 자기 혼자 힘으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없습니다. 자기는 혼자서 믿었다라고 생각할지는 몰라도 분명히 누군가가 그 사람을 위하여 전하여 주었고 기도해 주었고 울어 주었고 손을 잡고 이끌어 주었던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누군가의 도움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죠. 그들의 믿음의 도움, 사랑의 도움으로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처럼 이제 우리도 누군가를 예수님 앞으로 데려다 주는 구급요원, 영혼의 친구가 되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스스로 주님 앞으로 움직일 수 없는 누군가의 발이 되어주고 손이 되어주고 기도하는 입술이 되어주고 복음의, 복음을 전하는 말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 중풍병 환자의 친구들이 지붕을 뚫는 애씀과 수고로움을 아끼지 않았듯이 우리도 누군가를 위하여 지붕을 뚫어내는 친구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자, 이제 크게 두 번째로 예수님은 그의 병을 고치시기 전에 먼저 죄의 용서를 선언하십니다. 다시 확인하지만 예수님이 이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의 믿음은 단순히 병 고치는 것만 해당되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무엇인지 모르지만 이 환자는 자신의 병을 자신의 은밀한 죄와 연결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죄 용서를 원했습니다. 그래야 자신의 병도 진짜 해결될 수 있다라고 믿었던 것이죠. 그런데 죄 용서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특히 유대인들의 입장에 있어서 죄 용서는 이십일 절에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속으로 말하고 있었던 것처럼 죄 용서는 오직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대담하게 죄 용서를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당시 율법에 따르면 신성 모독죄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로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엄청난 죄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위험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죄 용서를 선언하십니다. 그것은 예수님 자신이 죄 용서를 하실 수 있는 바로 하나님적인 권세가 있음을, 하나님이심을 선언하는 것이고, 또 예수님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버릴 것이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중풍병자의 깨달음처럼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죄사함이다. 즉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의 회복이 다른 어떤 것보다 우선되어져야 된다. 급선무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을 채움받는다 하더라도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도 중풍병자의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중풍병자는 눈앞에 보이는 것, 자기에게 현실적으로 가장 시급한 문제 해결을 넘어 그것보다 더 우선하는 본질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그 본질을 헤아릴 줄 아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비록 예수님이 누구인지 신학적으로 대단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근본 문제는 육체의 중풍병이 아니라 영혼의 중풍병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풍병처럼 단단히 고장나고 망가져버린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임을 알았습니다. 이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아무리 중풍병이 치료를 받는다 하더라도 그것은 제대로 된 회복이 아님을 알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회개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이 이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아주 작지만은 간절한 믿음으로 찾아온 그들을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무릅쓰고 그 간절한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자 무엇이 해결이 됩니까? 병의 문제도 현실의 문제도 해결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의 올바른 순서입니다. 첫 번째 해결되어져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라는 것이죠. 우리들의 현실적인 필요는 언제나 두 번째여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그 다음 것은 자동으로 뒤따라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예수님께 나아갈 때 이 중풍병자와 친구들처럼 지붕을 뚫어내는 간절함과 갈급함과 절박함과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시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가 해결받아야 하는 영혼과 마음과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 중풍병 환자는 혼자의 힘으로 절대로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친구의 믿음과 섬김과 사랑과 수고와 희생이 치유의 기적을 주님을 만나게 한 것이죠. 우리도 서로를 위한 친구들이 되어주기를, 영혼의 친구가 되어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을 반드시 만나야 하는 사람들을 위한 영혼의 친구가, 영혼의 다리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현실의 문제만 보기에 급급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영혼의 중풍병 상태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사순절을 통해 우리 주님의 보혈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인격을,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전 인격의 문제들이, 우리의 전 삶의 문제들이, 우리의 현실적인 어려움들과 문제들이 깨끗해지고 새로워지고 건강해지고 해결함 받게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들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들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주여, 우리의 믿음이 이 친구들과 이 중풍병 환자처럼 정말로 갈급하고 절박하고 온 힘을 다하여 어떤 희생을 지불하고서라도 주님을 만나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주님을 찾게 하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분, 우리 모두도 영혼의 친구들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십시오. 김정숙 권사님과 지수영 집사님을 위하여서 주님 어루만지시고 이 중풍병 환자를 고쳐주셨듯이 고쳐주옵소서라고 기도합시다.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도 우리 함께 간절한 믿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믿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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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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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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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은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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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것들도 부럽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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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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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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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